안녕하세요. 깨성도 여러분, 케일라입니다. 오늘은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 구약편 십육 강을 하겠는데요. 오늘 창세기를 끝낼 겁니다. 아, 십육 강이라 했는데 우리가 오늘 창세기를 끝내는데요. 이유는 제가 누누이 계속 설명을 드렸듯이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신화 같은 이야기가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것을 신화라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그게 신화가 아니고 사실이다를 계속 확인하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스라엘의 족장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중에 지난 시간 그 지난 시간 아브라함, 이삭은 했고요. 오늘 야곱을 마지막으로 오늘 창세기를 끝내려고 합니다. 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제가 강의하는 성경 일독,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나 신약 라이브 강의는 성경을 성도님들이 꼭 읽어야 되기 때문에 성경을 읽기 위해서 해드리는 강의입니다. 제 강의만 들으시고 성경을 읽지 않으면 말짱 헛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성경을 제 강의를 듣고 그 범위에 따라서 성경을 꼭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십육 강 한번 가볼까요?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 십육 강 야곱 이야기입니다. 자, 창세기 지도가 다시 나왔는데요. 계속 반복을 해서 이제 창세기 지도 정도는 외우시겠죠? 제가 오늘도 아, 제 강의의 특징을 아시겠죠? 복습을 계속 해드린다는 거. 혹시 복습이 아, 싫으신 분은 넘겨도 되지만 계속 들으시면 억지로라도 무의식 중에 <laughs> 외우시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창세기 지도는 자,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에 있는 이쪽이죠. 강이에요. 메소포타미아 문명지대 요 부분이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배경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창세기에 나오는 에덴 동산도 여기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 오늘 이 강의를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제 강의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 일 강부터 있습니다. 그 일 강부터 쭉 들으시면 훨씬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거기에 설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은 넘어갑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의 내용이 창조, 타락, 홍수, 바벨탑 이 네 가지 사건이 결국은 여기서 다 일어난 일이다. 물론 홍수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 일이지만 노아의 방주는 이곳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는 여기서 일어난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십이 장에서부터 오십 장까지는 드디어 아브라함이 나오고 이삭이 나오고 야곱이 나오는데요. 그 관점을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인 유형국가를 만드시기 위한 국민 만들기, 우리 사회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국가의 삼 대 요소는 국민, 땅, 그리고 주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그 세 가지에 맞추셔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드시는데, 첫 번째 국민 만들기가 창세기 십이 장에서부터 오십 장까지의 내용이다. 거기에 관점을 갖고 읽자. 우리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만 읽으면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거짓말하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특히 야곱은 더 심한 이런 얘기를 우리가 알아들을 수가 없다. 하나님의 사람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고 해서 완전하지 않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넣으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성경을 읽어 나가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십이 장에서 십오 장은 그 중에서도 하나님이 나라를 만드시는데 국민 만들기에 관점을 갖고 포커스를 맞춰서 읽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우르에 있는 아브라함을 하란까지 부르셨다가 아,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죠. 여기서 이, 아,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야곱을 낳고 야곱이 열두 아들을 낳는 게 이 땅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나안 땅이죠. 이스라엘이고요. 팔레스타인이라고 부르기요, 부르고요. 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다 똑같은 지역입니다. 다시 그릴게요. 자, 우르에서 하란에서 잠시 멈췄다가 하란에서 잠시 멈춘 이야기는 아브라함 이야기에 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가서 들으시면 되겠고요. 가나안으로 들어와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곱의 열두 아들을 낳았는데요. 그 중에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면서 나중에 여기에 기근이 오면서 이집트로 야곱과 칠십 명의 가족이 애굽으로 이민을 가는 것, 그게 창세기 끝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 빨간 아, 표시가 창세기 지도입니다. 외우라고 말씀을 이미 드렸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아브라함 얘기도 끝냈고 이삭 얘기도 끝나고 오늘은 야곱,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 삼십칠 장 일 절까지가 야곱 이야기인데요. 야곱을 읽을 때는 에서와 야곱 중에 누가 하나님 나라를 이을 자인가의 관점을 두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답은 우리 이미 알죠? 야곱입니다. 왜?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일인데요. 그냥 하나님 마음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제가 이 코너 말고도 평신도 조직신학이라는 코너를 아, 열었습니다. 아직 나오지는 않았는데요. 앞으로 조직신학에서 이 하나님론, 신론을 하면서 절대 주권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도 이미 제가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 구 강에서요. 하나님 왜 당신 맘대로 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야곱의 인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밧단 아람, 밧단 아람이라는 것은 하란을 말합니다. 밧단 아람, 하란 같은 지역이에요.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주하죠. 형을 속여서 어, 축, 장자의 축복권을 받은 아, 야곱이 하란에 있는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다 이미 아시는 내용인데요. 제가 지도로 잠깐 간단히 설명을 하고 넘어갈게요. 그리고 열두 아들을 낳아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아시죠? 이제는 야곱이 주인공이에요. 자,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된다는 사실 아시죠? 자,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열두 아들이 이스라엘 나라가 만들어지는 중심축이 됩니다. 자, 그리고 야곱의 말년은 요셉에게 포커스가 되는데 이유는 왜냐면 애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왜냐면 애굽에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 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아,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국민 만들기죠. 칠십 명의 가족이 들어갔는데 거의 투 밀리언, 이십만 명으로 어떤 학자는 이십오만 명이라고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국민을 만들어서 다시 출애굽시키는 사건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 야곱의 말년은 요셉한테 포커스가 되면서 애굽으로 들어가는 게 야곱의 말년입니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에서를 속이고 라반에게로 도망갑니다. 자, 여기 하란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어디냐면요. 브엘세바에서, 이게 지도가 제가 어디서 가져왔는데 조금 잘못된 것 같은 게 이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 갑니다. 하룻길에 갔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데 아, 혹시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삭을 모리아 산에서 번제로 바치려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그때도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아, 이거 잘 안 보이네요. 잠깐 제가 다시 한번 그려드릴게요. 브엘세바는 여기입니다. 똑같이 출발해요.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 베델은 여기예요. 그리고 여기 빨간 혹시 별 표시 보이시나요? 여기가 바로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
자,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 하룻길에 갑니다. 거기서 야곱의 사닥다리 사건, 이거는 성경을 <laughs> 좀 대충 읽으신 분들도 아시는 내용이죠. 자, 여기서 제가 어, 비교해 드릴 거는 이삭과 아브라함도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예루살렘은 조금 더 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조금 더 가깝겠죠. 근데 삼 일 길이라고 어, 성경에 나와요. 그런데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 하룻길로 갑니다. 거의 뛰어갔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그렇게 도망을 갔을까요? 에서한테 잡혀 죽을까봐 그랬습니다. 이때부터 야곱의 삶은 그렇게 평탄하지 않았어요. 계속 쫓기는 삶이었죠. 자, 그래서 야곱이 마지막에 애굽에 들어가가지고 그 바로 앞에 섰을 때 굉장히 험난한 험악한 삶을 살다 왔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이때부터 야곱의 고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요런 거 성경에 읽을 때 하나씩 하나씩 잡아내서 읽으면 굉장히 재밌어요. 그렇잖아요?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삼 일 길인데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베델까지 하룻길에 갔다는 말입니다. 자, 야곱의 사닥다리에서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는 말씀을 받습니다. 자, 이거 어디에서 많이 듣던 소리죠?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약속한 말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스라엘은 야곱인 거예요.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뀌는 거 아시죠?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이 열두 지파가 됩니다. 또 보면 아브라함한테 한 약속을 야곱한테 계속 해주세요. 하나님이. 다시 볼게요. 자, 이렇게 말씀, 약속을 받고 하란에 도착을 하죠. 밧단 아람이라고 성경에 나옵니다. 자, 거기서 레아와 라헬, 그리고 빌하와 실바, 빌하와 실바는 레아와 라헬의 몸종인 거 아시죠? 이런 것까지는 설명을 안 드립니다. 이거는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제가 뼈대를, 우리는 어, 진주는 많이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진주가 어느 뼈대에 붙어 있는지, 배경은 뭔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성경을 대충 이렇게 뜬구름 잡듯이 이야기로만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진주를 한 줄로 쫙 끼는 그런 작업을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성경을 읽으면 훨씬 더 쏙쏙 잘 들어오기 때문이죠. 자, 내용은 말씀 안 드립니다. 열두 아들을 낳았다. 이십 년 동안 거기 있습니다. 다 아시죠? 라헬을 얻기 위해서 거기서 일했던 야곱. 그 다음에 결국엔 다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헤브론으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브니엘에서 하나님과 씨름해서 어, 다리 절뚝거리고 이런 내용도 이미 여러분은 다 아십니다. 지도로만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브엘세바에서 베델에서 사닥다리 사건, 하나님한테 약속을 받고 하란으로 가서 이십 년 동안 있다가 내려오는 길은 이 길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래서 브니엘이죠. 여기가. 여기서 천사와 씨름을 하는 거예요. 자, 씨름을 하고 그 다음에 에서를 만나죠. 여기서 만납니다. 이 빨간 게 뭐냐면 에서가 온 길이에요. 아, 빨강에 빨강이니까 잘 안 보이네요. 자, 에서는 제가 지난 이삭을 설명하면서 에서도 잠깐 같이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에서는 에돔의 조상이다 하면서 에돔이 여기거든요. 그리고 성경책에는 세일산이라고 나오는데 에돔이 에서고 세일산은 이쪽 지역입니다. 여기서 에서가 올라와서 여기서 만나죠. 만나서 같이 가자 그랬더니 야곱이 아, 아니야. 형이 그래도 무서워. 아, 우리 가축하고 우리의 가족들이 너무 지쳤으니 형님 먼저 가세요. 따라가겠습니다 하고 야곱이 그러고 안 따라간 거 아시죠? 본인은 이렇게 돌아서 숙곳을 통해서 세겜에 정착을 합니다. 자, 지도를 한번 보세요. 제가 지도를 매번 갖고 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너무 종이로만, 평면으로만 읽기 때문에 지역 나와도 사람 이름 나와도 그냥 믿음으로 믿습니다 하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 중에 위로되는 말, 어, 나한테 힘이 되는 말, 그거 찾느냐고 바쁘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와 지금까지 공부를 아, 하신 분들은 아, 지역 이름이 나오면 지도가 궁금하셔야 됩니다. 지도랑 같이 봐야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브엘세바에서 예루살렘까지 삼 일 길인데 야곱은 브엘세바에서 더 먼 베델까지 하루길에 갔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야곱의 심정을 아는 거거든요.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삼 일길, 하루길, 그게 뭐 삼 일길이 더 먼 건지 하루길이 더 먼 거리인지 생각도 없이 읽으시면 물론 읽으면 읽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걸 알고 읽는 거랑 그냥 종이로 읽는 거랑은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에서를 만난 후에 숙곳을 통해서 세겜에 정착을 하는데 여기서 디나 강간 사건이 있다는 거 아시죠? 그 내용 성경 읽으세요. 막내 딸인데 여기서 어, 세겜 족장 아들한테 강간을 당합니다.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화가 난 오빠들이 가서 이 세겜에 있는 남자들을 다 죽여버리죠. 그래서 전쟁이 날까봐 야곱은 아, 덜덜덜 떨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베델로 다시 가라. 너 그때 베델에서 제단을 쌓고 네가 다시 돌아온다고 했지 않느냐라는 아, 그 약속을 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다시 명령을 하지요. 그래서 다시 베델로 옵니다. 이때서야. 여기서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잘 보세요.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말은요, 창조를 하시고 아담과 하와한테도 하신 말씀이고요. 아브라함한테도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야곱한테 하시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야곱이다 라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다시 헤브론으로 옵니다. 여기서 이삭이 죽죠. 아빠를 만납니다. 결국은 아빠 살아있을 때 아빠 이삭을 만나고 여기서 이삭이 죽어서 같이 장사를 지내요. 이때 에서도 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요셉이 애굽으로, 여기죠? 애굽으로 팔려가죠. 형들의 손에 의해서 너무 편애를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까지 딱 끝나고선 아, 그 다음에 어, 기근이 와서 애굽으로 갔다라고 얘기를 해도 어, 창세기의 흐름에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유다하고 다말 사건이 나와요. 성경을 읽으신 분들은 알겠, 아, 아시겠지만 이 유다하고 다말의 관계는 어떤 관계죠? 네, 시아버지와 아, 며느리의 관계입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짧게 설명을 하고 갈게요. 자, 어떻게 나오냐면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같이 있지 않습니다. 떠나요. 근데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자, 근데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가나안 여자를 아, 며느리 삼지 않으려고 하란, 여기 메소포타미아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도 이만큼 메소포타미아입니다. 그래서 하란에서 잠깐 멈췄다가 여기로 오는 게 그렇게 힘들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쪽은 메소포타미아입니다. 하란까지. 자, 하란에까지 가서 이삭의 와이프인 리브가를 데려왔어요. 근데 유다는 희한하게 가나안 사람을 와이프로 맞아들입니다.
그래서 동치만이 결혼했다는 소리예요. 자, 이게 갑자기 왜 뜬금없이 툭 튀어나왔을까요? 자, 왜냐하면 룻기에 나오는 보아스를 찾아가려고 합니다. 사사기 다음에 룻기가 나와요. 근데 이 룻기에 보아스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우리의 성경은 제가 계속 설명을 드렸듯이 갑자기 하늘에서 사람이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경은 사실이기 때문에 족보가 있어야 돼요. 누가 누구의 아들이고 누가 누구의 할아버지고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족보를 미워하지 말자라고 아, 제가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시죠? 자, 이 보아스를 어디서 찾는다고요? 왜 유다하고 다말에서 보아스를 왜 찾을까요? 볼게요. 보아스는 보아스 계보에서 다윗이 나옵니다. 이 마태복음 장 말씀을 보면 알아요. 그 다윗의 계보에서 예수가 나오거든요. 이거는 십오 분 성경 따라잡기 십삼 강, 아, 제가 카드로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때 설명을 다 해놨기 때문에 오늘은 넘어가요. 자, 말년에 애굽으로 이민 가서 국민 만들기 시작. 자, 설명을 잠깐 하자면 유다가 아들 셋을 낳죠. 근데 다말이라는 며느리를 드립니다. 근데 첫째 아들도 죽고요. 둘째 아들도 어, 아들이 없이 죽습니다. 근데 셋째 아들을 주려고 보니 아, 유다 생각에 혹시 아니 이 며느리는 우리 아들 잡아먹는 며느리 아니야? 라고 생각했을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유다가 셋째 아들에게 다말을 다시 결혼을 시켜서 아들을 낳게 해야 되는데 다말 보고 친정에 가 있어라. 막내 아들이 다 자라면 데리러 갈게 하고 약속했지만 데리러 가지 않죠. 그래서 그걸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서 다말이 창녀처럼 어, 행색을 하고 아, 시아버지인 유다를 꼬셔서 아들을 낳습니다. 거기서 낳은 아, 쌍둥이 아들들이 세라하고 베레스인데요. 그 중에 베레스에서 보아스가 나옵니다. 이 보아스에서 다윗이 나오고 다윗에서 예수가 나오기 때문에 보아스를 찾아가기 위해서 갑자기 삼십팔 장에 창세기 삼십팔 장에 유다하고 다말 사건이 끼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이런 거를 뽑아내면서 읽으셔야지 또 갑자기 막 나, 갑자기 유다가 다말 사건이 또 나오고 생각을 안 하니까 그냥 쭉 읽다 보면 이 얘기 했다가 저 얘기 했다가 성경은 절대적으로 그냥 갑자기 이상한 이야기가 끼어들지 않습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말년에는 애굽으로 이민을 가는 것까지가 창세기가 끝인데요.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 국민 만들기를 시작을 하십니다.
자, 오늘 창세기 끝났습니다. 자, 창세기 끝내면서 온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은 절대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대홍수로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을 선언하셨어요. 이 세상은 내가 만들었고 내가 주인이고 내가 시작했고 내가 끝낼 거야 라는 내가 절대 주권을 가지고 있어 라고 선언을 하셨죠. 그런데 그 후에도 노아의 후손들의 역사는 똑같았습니다. 어떻게 똑같았냐면 하나님이 처음에 창조하시면서 너는 나라는 사랑의 통치, 너가 아프면 나도 아프고 네가 배고프면 나도 배가 고프고 네가 마음이 슬프면 나도 슬픈 사랑의 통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리더가 돼야 되고 왕이 돼야 되고 대통령이 돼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힘과 폭력의 통치가 계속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도 이 땅에 유형 국가를 만들려고 결정을 하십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이고요. 그 첫 번째 과정이 우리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 공부한 국민 만들기였습니다. 자, 그럼 애굽으로 들어가서 사백삼십 년 동안 이십만이라는 국민을 만드는데요. 그거는 나와 있지 않죠. 창세기에서 출애굽기 사위, 아, 사이에 사백삼십 년이라는 기간이 숨어져 있습니다. 마치 구약과 신약 사이에 사백 년의 신구약 중간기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런데 창세기 끝나자마자 출애굽기 딱 읽으면, 어, 이어진 것처럼 보이죠. 근데 그 시간이 사백 년, 사백 년 정도의 아, 갭이 있다는 거 생각을 하시면서 출애굽기로 넘어가야 합니다. 자, 그럼 더 이상 애굽에 있을 필요가 없겠죠. 하나님은 이제 국가의 삼 대 요소 중 하나인 법, 주권이죠. 법을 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제 빼내실 겁니다. 그게 바로 출애굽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창세기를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출애굽기를 시작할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 강의를 들으시는 이유는 성경을 직접 읽으시고 정말 우리가 꼭꼭 씹어서 먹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직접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강의를 드시고 절대 그냥 훅 넘기시지 마시고요. 성경을 꼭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깨어있는 성도님들과 함께한 케일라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저희 채널은 기독교인이라면 꼭 읽어야 할 성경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마지막 때까지 굳건하게 홀드하고 킵할 수 있도록 같이 동역하는 채널입니다. 주위에 혹시 성경 읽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